고민 상담 이런 거 언제 하나요? 우리 둘이 지금 한번 해줘 볼게요. 한번 쳐보세요.
해줄까요?
둘이서 한번 같이 해볼 테니까 골무단으로서 오늘 골무단 고민을 들어드리는 골무단.
어.
골구 골구. 고민 들어주는 골무.
골고, 골고, 고라, 고라, 그거 뭐야?
타투가 나쁜 게 아니라는 걸로 부모님에게 뭔가 이해를 시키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설득을 했으면 좋겠는지를 물어보시네요.
응. 타투를 한 사람의 좋은 어른들은 약간 타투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가 젊은 사람들보다는 일단 이미지가 되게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잖아. 그래서 이해하기가 보통은 어려울 것 같은데 타투를 하고 있는 사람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 될 것 같아.
제가 방금 이미 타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 굉장히 유명하고 부모님이 보셨을 때에도 인정할 만한 그런 대표적인 인물들을 좀 뽑아가지고 보여드리면서 이 사람도 이런 업적이 있고 이렇게 잘 하고 있는 사람인데 타투를 가지고 있다.
어. 응, 응,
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취향이고 뭐 취미생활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지 나쁜 것만은 아니다.
응, 그치. 응,
여자들이 화장을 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이다 라는 식으로 설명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이채이님이 이 말을 하려고 그러거든요.
응. 네.
근데
연애를 3년 넘게 연애를 하고 헤어졌고 네가 너무 좋은데 잘해줄 자신이 없다고 하는데 1년 후 새로운 여친이 생겨서 연애를 하는 건 제가 그냥 질린 거겠죠? 네.
아니 잠깐만요. 아니 잠깐만요. 아니 언니 내가 아니라 아니 1년 후 새로운 여친이 생겨서 연애를 하는 건 그냥 제가 질린 거겠죠가 아니라 1년이면은 그 안에 여친이 3번이 바뀔 수도 있고 5번이 바뀔 수도 있어요. 그렇잖아 언니.
그러니까 저 사람 상에서는 그 시간 1년이란 시간이 계속 기다렸으니까 그 시간이 멈춰있는 시간일 수도 있어.
<clears throat>
근데 그냥 저 입장에서는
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언니 이 사람 입장에서는 1년이 멈춰있는 시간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이미 1년을 안 만났는데 여기다 질렸다는 표현을 쓰는 것 자체가 나는 말이 안 맞다는 거야.
질렸으니까! 그래! 그러니까 이미 질렸으니까 다른 사람을 만나고 이 사람은 혼자 1년을 기다렸고 질리고 나발이고 헤어지고 다음날부터 다른 여자를 만나고 그 사람 인생이지.
아니 그니까 내 말이 이 말이야 언니.
그래 나도.
아니 헤어진 거 자체가 이미 질려서 헤어진 거고 1년이 지난 후에 다른 여자를 만난 건 오히려 되게 예의 있는 거라고요.
네. 맞아요.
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? 아니 1년이 지난 뒤에 딴 여자를 만났으면 제가 질린 걸까요? 이 말은 잘못된 말이라고요. 1년 지난 후에 다른 여자를 만난 건 너무 예의 있는 남자예요.
정상적인 행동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혼자 못 잊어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. 못 잊어서 우리한테 저 사람은 정말 제가 싫어진 걸까요? 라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? 못 잊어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.
어제 전남친이랑 현여친이랑 마주쳤는데 페북이고 인스타고 끊긴 건 이제 가망이 없겠죠? 아유 없죠 없죠. 시간이 오래 지나면 어떨지 몰라.
음.
왜냐면 남자는 있잖아 이런 성향이 있어요. 내가 이채이를 만나다가 헤어졌어.
음.
한 3년 4년 만났어. 그리고 이 친구를 오래 만났기 때문에 너무 깊이 알고 있고 속속들이 알고 있고 더 이상 흥미롭지 않고 재미가 없어서 헤어진 거야 이 친구랑.
음. 음. 음.
그러고 나서 내가 다른 여자를 만났어? 모든 게 새롭고 다 재밌고 즐겁고 막 미치겠어. 와, 이 맛에, 와, 이 맛에 연애를 짧게 짧게 하는 거구나, 이런 생각을 막 해.
응, 응, 응,
근데 얘를 만나다 보니 문득 문득 드는 생각이, 아, 이 순간에 채이는 이랬었는데 얘는 이러네. 사람이라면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, 어느 순간에는. 그러다 보면은 일단 지금 이 사람한테 빠져있는 시간 동안에는 전 여친이고 나발이고 뭐고 아예 out of 안중이야.
응.
진짜 아예 눈에 안 들어온다고. 근데 이 친구를 만나다가 어느 정도 이 친구랑 질려서 정리를 하게 되면 그 전 사람이 생각나는 경우는 있을 수 있어. 근데 하지만 지금은 너의 턴이 아니라는 거지. 지금은 그 여자의 턴이야. 너의 턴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. 전 남자친구를 죽여버리고 싶어요. 네 마음에 쓰레기 같은 새끼라서 죽여버리고 싶은 마음까지 들 텐데 그 쓰레기 때문에 네가 범죄자가 되면 쓰겠니? 넌 네 인생 잘 살아야지. 나쁜 놈은 어떻게든 나중에 다시 벌을 받게 돼 있어.